먼 날에 한 가족이 있었어요. 그 가족 안에서는 한 엄마와 한 딸이 있었죠. 어렸을 때 엄마는, 아니, 그 여자가 어렸을 때부터 아, 자기 엄마를 잃고 난 뒤, 그리고 다른 새로운 자가 그 아이를 가지고 왔죠. 바로 옆에 있는 쪽, 그게 바로 새엄마죠. 그래서 어떤 이름을 넣을지 몰라서 종이를 봤는데 그 종이의 이름 안에서 꽃빛이라는 이름이 써였어요. 어쩔 수 없이 그 아줌마는 꽃빛이라는 이름을 썼죠. 자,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아, 배고파. 엄마 어딨지? 음, 아, 배고파. 음, 엄마, 엄마, 배고파요.
음, 뭐니? 아, 진짜 짜증나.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아, 배고파서요. 제가 먹을 것 좀 먹어도 돼요?
음, 진짜 내가 너 얼마나 키웠는데. 아, 주방에 밥 안 있잖니, 어?
아, 아니, 주방에 밥 많이 있는 건 알긴 한데.
음, 진짜 짜증나. 너 혼자서 밥 찾으면 안 돼? 엄마 진짜 피곤해. 아, 맞다. 엄마라고 부르지 마. 아우, 진짜 기나. 음, 아우, 자야겠다. 음, 음, 음.
아, 엄마. 아, 왜 이러시는 거지? 근데 뭐 주방에서는 먹을 거 있겠지? 음, 뭐야. 우리 집 맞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음, 집에 먹을 거가 없었지? 아, 주방에 없네. 어떻게 하지? 어, 벌써 아침이네. 이제, 이제 엄마 좀 깨워볼까? 이자, 이자. 엄마! 엄마 아침이에요. 엄마? 엄마.
아, 왜 또? 음, 진짜 그냥 아침이라도 이렇게 일어나라고 하니, 어?
아, 아니, 아침이니까 저 밥 먹고 싶어요.
음, 어디 보자, 먹을 게 있나? 음, 그래, 샌드위치 먹어라.
아, 네. 근데 이거 무슨 이거
음, 파 샌드위치인데 한, 한 달 정도 놨어.
네? 어, 뭐, 뭐라고요? 한 달이라고요?
그래, 한 달은 넣었지. 한 달 아니면 뭐니? 먹을래? 안 먹으면 안 먹고 나 먹을 거야.
아, 아니 아니 제가 먹게요. 제가 제가.
그래, 그렇게 말해야지.
아, 어쩔 수 없죠 뭐. 음, 냠냠냠냠. 음, 냠냠냠, 음, 맛있다. 엄마, 저 학교 갈 시간 됐는데 저 학교 가서 점심밥 먹게 돈 주세요. 아니면 도시락 해주세요.
네가 또 뭐니? 어린 것들인데 뭐? 도시락, 뭐 돈? 너 돈이 얼마나 힘들게 오지 않니?
아, 아, 알아요. 근데 그럼 저 뭐 먹어요?
그래도 너무하잖아. 그냥 그 샌드위치면 충분해. 학교 가.
아, 그럼 저 학교 데려다 주면 안 돼요?
싫거든. 나 혼자서 가. 나 얼마나 바쁜지 몰라?
아, 엄마 벽 부딪혔어요.
아, 무슨 벽을 부딪혀. 암튼 네가 혼자서 학교 가.
네. 음. <laughs>
아이, 이 녀석이 누구 딸이야? 어? 학교 가는 것도 혼자서 못 가. 음, 어이없어.
아, 학교 왔다. 음, 어, 안녕, 진주야. 어, 안녕. 아, 너 잘 지냈어? 요즘 나 안 보이더라. 아, 그래? 나 당연히 잘 지냈지. 너는? 아, 나도 당연히 잘 지냈지. 아, 너 몰라? 우리 엄마가 나한테 새 펫 샀다. 아, 무슨 패티인데? 와, 뭔데? 와, 진짜 기대된다. <laughs> 너 그거 몰라? 우리 엄마가 짜잔! 오, 이게 와! 어머나, 이게 뭐야? 아, 이거 말이야? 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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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나는 뭐 왕볼이라고 할까? 우와, 그리고 영어 단어로 넣었어. 우리 엄마는 영어를 잘하잖아. 그러니까 영어 정도는 잘하지. 우와, 이거 네온이야? 당연하지. 넌 이런 거 없잖아. 아, 뭐, 난 페트 같은 거 없지만 나는, 아, 잠깐만. 아, 그래도 나한텐 다른 게 있어. 뭔데? 보여줘봐. 아, 짜잔, 이 귀여운 토끼 인형. 냠냠. 아, 야, 토끼 인형 가지고 뭐하냐? 페트가 있어야지. 아, 이 토끼 인형. 내가 혼자서 뽑은 거야. 어, 그래? 아, 진짜. 뭐 하긴. 많이, 돈 많이 없어지겠다. 아니야. 나 이거 한 번에 다 봤었어. 응. 어. 아, 그래? 뭐, 어쨌든 수업 조금 이따가 시작하니까 앉으자. 아, 알았어. 위, 미리미리 앉아야지. 아, 야. 어, 왜? 거기 내 자리잖아. 아, 맞다. 깜빡. 미안, 미안, 미안스. 아, 내 자리 여기였지. 아, 그리고 너 알지? 우리 반 안엔 두 명밖에 없다고. 다른 애들 다 시골 갔어. 아, 알아. 어, 선생님 온다, 야. 빨리 앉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너 인형 갖다 놓어. 뭐 하는 거야? 아, 알았어. 그래. 아, 이제 시작해왔으니까 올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얘들아. 어, 오늘도 두 명밖에 없네. <laughs> 네, 선생님, 오늘 두 명밖에 없어요. 뭐, 그래, 뭐, 수업 시작하자. 자, 오늘은 English를 공부할 거예요. 네. 수업 끝난 뒤. 아, 야, 드디어 반이 끝났네. 아, 너 몰라? 그 영어쌤이, 아, 영어를 너무 친절하게 말을 이상하게 하더라. 아, 그래? 뭐, 선생님이 영어 말을 잘하신가 봐. 아, 어쨌든 너 놀이터 콜 아니면 떡볶이? 아, 미안해. 어, 내가 집에 빨리 안 가면 엄마한테 혼나거든. 아, 그래? 네 엄마가 요새 그런가? 뭐, 아무튼 미안해. 나 먼저 집에 갈게. 어, 뭐, 알았어. 이상하긴 하지만. 아, 맞다. 너 다음에 오면 내가 페트 줄까? 뭐, 너는 강아지 같은 거 가져야 되나? 어, 아, 야, 어디가? 아이, 말 잔소리가 많은 친구네.
엄마, 저 학교 다녀왔어요.
어? 어, 그래. 어, 괜찮아. 어, 그래. 어, 음, 예지 엄마. 어, 딸이 그렇게 공부 잘해요? 뭐, 제 딸은 더 잘해요.
엄마, 저 학교 다녔습니다. 땅땅땅 따랑땅. 엄마? 엄마? 엄마! 아우, 얘가 뭐니? 학교 다녔으면 그게 다니? 어? 아, 엄마. 저 학교 다녀왔는데요. 선생님이 저 영어 잘하대요.
아이고, 영어 잘하면 뭐하니? 또 성적표도 안 나왔잖아.
아, 반 안에서 <laughs> 두 명밖에 없었잖아요.
아니, 투명이라도 해도 그건 안 됐잖아. 아, 맞지?
아, 아직 시험은 안 됐고요. 내일부터 시험이.
그래, 내일부터 시험이니까. 아우, 진짜 공부 많이 해. 알았지? 공부 안 하면 이렇게 뚝배기 땅땅땅 뚝배기 될 거야. 알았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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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가자.
아, 아니, 저 배고파요.
음, 무슨 밥꾼이 뭐니? 아이, 이 기집애가. 빨리 자.
네. 음... 아, 너무 아쉽다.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엄마, 제발요. 뭐 먹어도 돼요.
아이고, 이 기집애 뭐니? 나가! 나가라고.
아, 네. 아,
아, 맞다. 하, 이 기집애야. 나와.
어, 목욕하고 있는데요.
나와, 이 녀석이. 나와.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옷 입고, 치즈. 아이, 왜요, 엄마? 무슨 일 있어요?
아이고, 이, 너 청소해. 너 우리 집 좀 봐.
네, 우리 집 어제 이사 왔잖아요.
그래, 어제 왔으니까 누가 치워? 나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떻게 말했어? 어떻게 얘기했는데, 어?
뭐, 집안일은 제가 다 하는 거라고요?
그래, 이, 이, 이 기집애야. 빨리 해.
네, 아이, 뭐, 치워야지 뭐. 이렇게.
빨리 치워, 이년아. 어? 어, 난도 앉아서 선녀 언니라 또 말해야 되겠구나.
아, 왜 하필 내가 왜 다 치우는 건데. 아, 이사 와서 내가 다 치우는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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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근데 너무 배고파. 아침, 점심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아, 청소 다 하고. 어, 다 했다. 엄마, 엄마.
어, 왜? 어, 또 뭐니, 이 청소는 다 했어?
네. 그러니까 저 진짜 배고프거든요. 아무거나 주셔도 돼요.
어, 이게 뭐니? 너 지금 먹을 게 쉽게 다는 거 알아? 이사 온 지 돈도 얼마 없는데 네가 그 돈으로 다 사 먹으려고, 어?
아, 아니, 전 그냥 배고파서.
배고파도 참아, 이년아. 아우, 나 피자나 시켜 먹어야 되겠다. 아이씨, 안. 음, 여보세요? 아, 예, 치킨, 어, 치킨이랑 피자랑 뭐 섞어서 주세요. 네, 세트로 이렇게 막 깎아주세요. 저 많이 사니까. 어, 콜라도 주세요.
아니, 엄마, 돈 없다며. 왜 저한테 왜 안 사줘요?
아, 얘 뭐니? 난 배고파서 내가 먼저 먹는 거야. 너 남은 거 먹어. 자, 가라고! 가!
네. 하, 내 학교 갈 준비나 해야 되겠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흐르고 십 년이 지났다. 랄랄랄랄랄랄라. 엄마.
응? 왜? 아씨, 또 무슨 일이니? 어?
아, 엄마. 저 이제 다 컸으니까 제가 대학을 가고 싶은데요. 대학 갈 돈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저 십이 학년 졸업했잖아.
어, 얘가 뭐니? 십이 학년 졸업해서 뭐해? 이, 이, 뭐해? 아, 아!
아파요.
뭐가 아파? 이 정도, 이, 이, 이게 뭐가 아파? 어? 내가 엄마가 한 번 더 말할게. 대학비는 네가 혼자서 내. 그리고 너 다 컸으니까 이제부터 집에 나가! 나가라고!
어? 그럼 네? 뭐라고요? 저 여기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여기 십, 십, 어이, 한 제가 여기 어렸을 때부터 살았다고요. 엄마 어떻게 저한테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얘가 음씨 뭐니? 너 이미 다 컸고 너 일도 찾을 수 있잖아. 이젠 네가 혼자서 먹을 살림이야. 알았지?
그럴 순 없다고요.
나가, 이 이십 년아. 내일부터 나가.
네?
안 나가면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너한테. 어? 알았지?
네.
어, 어, 진짜. 얜 다 컸는데도 혼자서 집으로 못 가고 어찌하는 거야?
하, 내 방은 너무 비었네. 하, 뭐 아무튼 일이나 밖에서 찾으러 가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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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을 찾습니다. 아무 일도 하고 있- 합니다. 아, 일을 찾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해야지? 일을 찾습니다. 무슨 일도 할 수 있습니다. 돈만 주신다면요. 아, 무슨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일 찾습니다. 아, 일 찾습니다. 뭐야, 사람들이 신경 안 쓴가 봐. 하, 난 일 못 찾는 걸까? 뭐 아무튼. 그리고 어느 날 큰일이 됐다. 꽃빛한테 진짜 행운한 날이 왔다. 어, 음, 어? 띵띵띵. 어, 여보세요? 아, 네, 저, 세, 저, 제 이름은 꽃진아라고 해요. 아, 네? 저 지금 제 딸 찾고 있어요. 아, 그 서류 말하는 거예요? 이미 다 처리쳤죠. 제가 사장인 거 알죠? 처리는 서류를 다 처리했다면요. 제 방에다 넣으세요. 네, 그럼 뜨뜻 끄겠습니다. 아, 우리 다 어디 있는 거니? 찾는 게 약간 좀 힘드네. 아무튼 이런 집은 다 갔으니까 마지막 집이 어, 저기인 것 같은데. 오케이, 저 집인가? 음, 싱, 음, 어, 이거 잘못하네. 아, 실례 좀 해야 되겠군. 똑똑똑, 실례요. 누구 있습니까? 예. 누가 있으세요? 아이고,
누가 왔지? 어, 음, 암튼.
저기요, 누가 있으세요? 음, 누가 있으세요?
아이, 누가 찾으고 온 거야? 이씨야, 스터, 어? 부잣집 사람인 것 같은데. 음, 어디 보자. 헐떡벌떡하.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큰 회사에서 왔는 빛진 진아라고 해요.
아이고, 이름 참 이쁘세요. 여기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설마 이렇게 어, 제, 어, 제가 딸을 찾고 있는데요. 설마 이름 빛, 어, 꽃빛이라는 이름 애를 알고 있으세요? 아니, 지금
꽃빛이라고 했어요?
아, 네, 제 딸 이름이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까만색 여기 사진이요.
음, 어디 사진 언제 보여줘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사진이 어디 있더라. 제가 어렸을 때 남겼던 사진이에요. 근데 이게 도움이 줄지 모르지만요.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지금 제가 걔를 찾고 있거든요. 너무 보고 싶어서요. 아, 사진 없네요. 죄송합니다. 아, 농담이에요. 아, 아무튼 여기 사진이요.
음, 어디 보자. <gasps> 어머나, 제 딸이네요.
아, 그러세요? 설마 어디 있으세요? 저한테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아, 음, 당연하죠. 누가 안 된다고 해요. 뭐, 아무튼 제가 걔를 어렸을 때부터 키웠거든요.
아, 네, 그건 알죠.
제가 걸어가다가 뭐 이상한 쓰레기통을 봤는데, 아, 거기 들어가서
어, 쓰레기통 열더니
이상한, 음, 이상한 복숭아 같은 애가 응애하고 있을지 뭐예요. 전 그 애가 너무 귀엽고 너무 아까워서
어쩔 수 없는데 거기 이름이 꽃빛이라고 있었네요. 맞죠? 아, 네, 맞아요. 아, 저 진짜 진짜 제 딸 보고 싶은데요. 제발 좀.
아, 네, 잠깐만요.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네. 그래도 이건 너무하시네. 왜 내 머리카락을 왜 자르시는 거야? 밥도 안 주고 매일매일 집안일만 하고. 하, 제발 내 엄마, 진짜 엄마를 만났으면 좋겠어.
아이고, 우리 딸 어딨어?
어? 엄마 아닌가?
아이고, 우리 딸. 음. 엄마 왔어.
네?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제 머리카락도 잘랐고. 아니, 울지 마.
울지 마. 뚝 울지 말라고. 알았지? 어? 내 말 잘 들어. 네 진짜 엄마가 왔어. 아무 말도 땡기지 마. 말하면 너 뒤진다.
에?
알았지? 빨리 이쁘게 입어.
네. 알았어요. 근데
아니야, 먼저 네 얼굴 포장부터 바꿔, 이년아. 이 키집애년이.
네네네네네네.
음, 그래, 좋아. 그 정도면 이뻐. 나 따라와. 그분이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거든? 어?
네네네네.
자, 가자. 나 엄마 먼저 간다.
네.
자, 여기 딸 여기 있습니다. 둘 잘 말하세요.
엄마? 그 우리 딸이니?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찾았는데 잘 살았어? 어.
너 알지? 네가 말하면 뒤진다.
아, 네, 잘 살았어요. 아이고, 다행이네. 뭐 먹을 거 배부르게 먹고 뭐 그랬지? 어? 아, 네. 아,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네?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지. 맞지? 엄마는 꽃 이름이 꽃빛이라는 너처럼 비슷하지만 엄마는 꽃지예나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러세요? 그래. 뭐 아무튼 엄마랑 같이 다시 집에 가고 싶어? 아, 네, 당연히죠. 그래, 그럼 준비해. 엄마 차에 기다릴게. 네. 아, 차에 빨리빨리 기다려야 되겠구나. 드디어 우리 딸을 만났더니. 오, 한번 앉아. 음, 너무 엄마 저도 보고 싶었어요. 그래. 아, 이제 차에 들어가서 기다려야 되겠군.
응, 그래. 어떻게 했어?
아, 저 돌아, 저 집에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응, 그래. 난 네 엄마랑 같이 잠깐 말하게. 너 짐 싸고 있어. 아, 진짜 피곤 피곤하네.
네. 음.
음, 드디어 내가 돈을 달라는 시간이었구나. 음.
자, 짐 좀 싸야지. 이거 내 방 아니잖아. 뭐 옷도 챙겨야 되는데.
오케이, 옷 여기 있다. 좀 챙겨야지. 오케이, 이렇게 넣고 한 번 더 넣고 이렇게 더 넣고, 자, 이렇게 옷도 넣고 바지도 넣고.
음, 제가 얘기할 거 좀 있어요.
아, 네, 무슨 얘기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딸을 얼마나 힘들게 키웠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집값을 줘야죠.
아, 얼마 되세요?
한 좀 비싸긴 한데, 음, 제가 걔 어렸을 때만 돈을 얼마 쓰건데 학교비도 쓰고.
일억 정도. 아, 일억 정도 되세요?
맞아요. 일억 되죠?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니, 제가 먼저 딸을 데려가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제가 딸한테 먼저 보여줄 게 많거든요.
음, 뭐 그러시던가요? 아, 내 사랑하는 딸이 가는 게 너무 어렵어요.
이야, 진짜 많이 된 거 정말 고마웠어요. 제 딸이 얼마나 건강한지 저도 많이 알고 싶거든요.
아이고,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딸아, 이제 가. 엄마 날 보고 싶을 거야.
네, 엄마. 이제 정 옛날부터 감사했어요. 하, 나한테 옛날부터 하는 게 얼마나 큰 기정인데 난 이걸로 질 수는 없지. 집에 가서 다 털어야 되겠다. 그럼 저 이만 갈게요.
그래, 잘 가.
그래, 우리 딸 얼마나 잘 지냈는지 이제 우리 집에 돌아갈까나? 우와, 나도 이제 집이 있고 사람도 사는 걸까? 이 비절한 지옥에서 나가고 과연 내 집은 어떻게 생겼을까? 아니, 내 집 아니고 엄마 집은 어떻게 생겼을까?
딸, 우리 집에 다 왔어. 자, 가자.
네, 엄마. <gasps> 우와, 말이 안 돼. 이거 설마 엄마 집 아니지? 어때? 진짜 긴장도 안 돼요.
아이,
당연하지. 이거 엄마, 엄마 집이야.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큰 집이 있다니. <laughs> 이런 집 처음 보지? 일단 들어가자, 우리 딸. 네.
그렇게 모든 건 좋아졌고 비치는 엄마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새엄마는 비치가 그런 말을 다 하고 난 뒤 정말 정말 해서 그래서 엄마는 어쩔 수 없이 그 새엄마를 참교육을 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작은 소녀, 작은 까만 소녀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그럼 전 이만 읽고 오늘도 노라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보시고요. 아, 맞다. 이 스토리는 바로 제가 제작하는 겁니다. 더 재밌다 하면요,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안녕. 위! 안녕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